아머킹 브루스 벽콤이 기억 안 나네. 아, 기억났다.
점프 이거 아니야?
아, 아니. 아니. 횡신 그거구나.
횡신 오른손 왼손? 콤봇은 랭매에서 안 돼요. 무릎이가 스팀을 멋있게 한다니까 진짜. 그래서 그런 거야. 와, 무릎이 독하게 한다.
얘 오늘 조져야겠다.
조진다. 대가리?
범죄의 일상 엄지화님 후원 2,000개 감사합니다.
어우, 잘한다.
저도 도발제트어퍼 쓰고 싶어요. 도발제트어퍼의 비법을 알려주세요. 3코디 하단입니다. 하단하단.
하단 빌런이랑 도발제트 빌런. 검지일상님 저기 무릎이 유튜브 가면은 눈 감고 하는 거 있어요. 무릎이 유튜브 가보면은 무릎이가 눈 감고 하는 거 있어. 그거라도 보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아, 도움 안 되겠구나. 2,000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노렸어. 빵. 뭐야. 와, 피했어. 뭐야. 오, 바로 돼. 예, 눈 감고 도발 제트업 하는 거 있어요. 영상 한번 보세요. 옛날에 그렇게 한 적 있대. 그거를 올렸더라고. 뭐야, 리셋 됐어. 아, 그냥 안 바꿔? 그냥 안 바꿔.
어휴, 씨.
어이씨. 아, 확실히 아머킹 딱 하니까 얘가 좀 안정적이긴 한다. 아까랑 다르게. 아머킹이 진짜 좋긴 좋아요. 저 사람, 거의 포기한 것 같아. 뭐야. 아, 싸질렀네. 맞았어. 우와, 뭐야. 벽 돌리려고?
이걸로 판테라랑 좀 더 가까워지시길.
오.
저는 판테라랑 더 멀어지네요.
<laughs> 민간인님 1,000원, 아, 10,000원 감사합니다. 아! 판테라랑 가까워지고, 민간인님 판테랑 멀어지고.
아, 진짜로?
아, 내가 저거, 판테라 저거 걸어놓은 거. 마진 전에가 뭐지?
약사.
약사, 라이징, 후진. 와, 한 네다섯 개 떨어졌네. 나선님, 수생님 이제 그만. 어어어. 어어.
수박? 요즘에 그래도 사람들 많이 하던데? 야, 야, 벽 가나요? 와우.
정지의 일상 엄지화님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. 무릎형님 스펙이라 하셨는데 그랜드 체이스 계급과 레벨은 몇인가요?
그랜드 체이서가 뭐야?
게임.
아, 게임이네? <laughs> 진짜, 진짜, 진짜 밑도 끝도 없다, 진짜. 이제 구글 번역기도 아니라, 이거 밑도 끝도 없구만. 스틱 사시라고 도네하시네. 근데 도네하시기 심심하면 그러게요. 감사합니다. 이런 것도 다 저 생각해서 해주시는 거니. 감사합니다. 아, 갑자기 맛있는 냉면 먹고 싶다. 얼큰한. 뭐야. 아, 이건 거의 확정. 나 법칙. 아, 이거 됐어. 와! 나는 저 리런처를 못 쓰겠어. 잘 쓴다. 아무 말 대잔치. 의식의 흐름. <laughs> 니 그랜드 체이서는 왜 나와? <laughs> 오! 콤보 보소? 야, 데미지 거리 계산 잘나네. 모르겠어요. 무릎이 간다고 하면 그때 끌라고요.
아씨. 여부 존나 빠르네.
요브는 뭐 판정이 지림. 어우, 잘 막았다. 요브를 할 줄 알았는데. 아, 진짜 많이 단다. 또 하단했어. 저 위협 하나가.
정신 못 차리지, 그냥.
<laughs> 저거 음삼이가 맨날 저거 쓴다. 으아, 이 병신 새끼.
막힘 뜨는 거 왜 자꾸 써?
<laughs> 그러니까 제 에너지가 없죠. 상대방 딸피인데 저걸 쓰더라 자꾸.
어.
으아! 계급 창고인가 본데? 엄청 많은데?
많이 했네.
이 사람 높은 계급 맞나 보다. 올라가나요?
다 빤다, 이 새끼.
이 사람 빨면은 아까 올려줬던 거 그거 다시 할 수 있겠다.
정지의 일상 엄지화님 후원 5000개 감사합니다.
제이.
무릎형님 바퀴는 어떻게 잘 푸나요?
돈 올랐어. 5,000원이다, 야.
제가 자꾸 하면 바퀴 나가요.
5,000원. <laughs> 근데 질문이 많아.
레버가 문제인가요?
어우, 씨, 5,000원짜리 치고 너무 비싼 거 아니야?
로하이님이 문제인가요? 옆에 있는 보조배터리가 문제인가요?
5천 비싼 거야.
하단이 문제인가요?
이제 의식의 흐름대로 쓴다.
기마져서 문제인가요? 하라닥 수염이 문제인가요? 쌤님 복장이 문제인가요? 도발제트 어퍼를 할 줄 몰라서 그런가요?
뭐야?
비법이 무엇인가요?
진짜 제대로 빌런이네. 보조 배터리는 뭐야? 요아이는 거기서 왜 나오는 거야? 문재인 만들어. 예, 5,000원 감사합니다. 갑자기 네가 아까 단가 얘기하니까 <laughs> 5,000원 올랐네.
어. 올랐네, 올랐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전자기지 힘들겠다. 문재인. 딴딴. 와, 오늘 빌런 파티네 진짜. 한번. 안 들어가나? 들어가네. 안 들어가. 팍팍. 와, 카운터.
뻔하지.
야, 대시에서 보면 근데 잭이 대시해가지고 공격을 피잭 머신건이나 그냥 머신 건 이런 거.
빵! 새끼 안 바꿀 줄 알았다, 내가.
흥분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
하단. 그렇지.
아, 이거 맞다. 흘려지네. 아머킹 아니면 이길 것 같아. 대가리? 어차피 이따가 아머킹 못해요. 100%라서. 아! 어떻게?
메가톤? 메가톤.
나도, 아, 이건가? 저 계속 저거 하려네.
메가톤 쓴다, 이제. 빼박이야, 이제 메가톤. 커킹 한 방.
오, 카운터! 아, 뭐야? 왜 이렇게 돼?
씨, 안 죽나.
계산기? 어포장정. 잘 바꿔.
르피. 뻔해.
야! 오, 아, 이게, 이기니까, 자신감 생겼어요.
아.
아.
이제 시작이야, 주자.
이제 아까 그 뭐 올려줬지? 제이씨인가? 저 사람 제이씨 맞춰 오겠지. 크, 잘하네. 갑자기 존나 잘해지는데?
조져야지, 아.
오, 나도.